지난 시간에 이어서 로마서 일 장 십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또 다 하려면 이게 몇 시간을 가져도 안 되고 몇 날 며칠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에, 헬라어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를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서 정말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도록, 에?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요. 그죠? 그것을 알면 되는 게 알면. 알면 완성입니다. 알면. 모르면 꽝이지 뭐. 그죠? 안 됩니다. 그죠? 자, 벙어리가 말을 못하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못 들어서 그래요. 듣지를 못해서. 듣지를 못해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들으면 말을 합니다. 그죠? 근데 세상 사람들도 어떡합니까? 복음을 안다고 하는데 사실은 껍데기만 알고 있다니. 껍데기만. 껍데기만 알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실제 내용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껍데기 가지고 지금 번역된 것 가지고 그대로 하, 하면서 우리가 복음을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러나 실제 원어에 들어가면 원복음이죠. 원복음. 그죠? 원복음에 들어가면 분명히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그죠? 아무래도 이 지금 우리나라 성경이 번역본이다 보니까 영어에서 번역을 했으니까 영어가 더 정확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영어는 어디서 왔어요? 헬라어에서 왔어요. 헬라어. 그죠? 헬라어에서 영어가 오만 단어 이상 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헬라어를 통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그죠? 물론 성경도 사본이에요. 사본. 예? 원본이 아닙니다. 그죠? 사본이지만 사본에서 그, 그걸 추출해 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지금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히브리어 헬라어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증거되는가를 한자 한자 안다면 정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내가 너희를, 너희라는 너희. 여기서는 ὑμᾶς라는 단어, ὑμᾶς. 그죠? ὑμᾶς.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떠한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ὑμῖν, 여기 ὑμῖν. ὑμῖν이란 헬라어를 씁니다. 그죠? ὑμῖν. 너희들, 당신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죠? 전부, 그 다음에 나누어줘 너희를, 여기서 ὑμᾶς, ὑμᾶς.
어? 휘마스를 쓰는데, 자, 휘마스나 휘민이나 이 단어들이 어디서 왔냐면 휘메이스에서 왔어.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당신들 이렇게 하는 게 당신들. 그죠? 당신들. 자, 당신들이라는 건 높이는 말이에요. 높이는 말. 굉장히 높입니다. 그죠? 성경은 항상 높이게 돼 있어. 그죠? 거기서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신들은 뭡니까? 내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당신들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데오 빌로 각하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게 <clears throat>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에 나오네요. 누가복음. 그죠? 각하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했냐면 데오스, 호필로스, 크라스토스. 자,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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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사랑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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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 친구, 친구에게. 자, 이렇게 예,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죠? 이게 맞는 거예요. 그죠? 데오빌로 각하여. 그죠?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뭡니까? 데오빌로 각하. 데오빌로 각하란 말입니다. 그죠? 이 각하란 이야기는 뭐냐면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벨렉스 각하여 이렇게 합니다. 그죠? 이 각하라는 것은 왕이란 뜻이에요. 왕. 그죠? 왕이란 뜻이에요. 왕. 그죠? 그러면 하나님은 뭡니까? 우리를 뭘로 보는 거예요? 왕적 신분으로 본다는 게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신분 상승을 시켜서 왕적 신분으로 본다. 왕적, 왕적 신분. 왕적 신분으로 봅니다. 그죠? 분명히 그렇게 봅니다. 그죠? 벨렉스 각하여 뭐 이렇게 나옵니다. 성경에서. 그죠? 그 당신 그 사도 바울이 벨렉스 각하여 당신이 통치하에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산다는 겨. 그래서 복이 우리가 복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사도행전에서 분명히 그렇게 얘기해요. 그죠? 그런데 특이하게도 우리에게 뭐냐니까 데오빌로 각하여. 자, 하나님의 백성이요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데오빌로 각하가 여러 뜻이 있는데 뭡니까? 첫째, 하나님의 벗. 하나님의 벗. 그죠? 두 번째, 그죠? 왕, 하나님의 왕적 생명을 가진 자다. 그죠? 왕적 생명. 그죠? 세 번째는 뭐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 왕의 씨, 씨를 가진 백성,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죠? 라오스 백성. 또 지난 시간에 했듯이 뭡니까? 이방인, 왕의 씨를 가진 이방인. 에드, 에드노스, 헬라어로 에드노스, 라오스, 백성 라오스, 이방인 에드노스, 왕의 씨를 가진 자들. 이게 데오빌로예요, 데오빌로. 그래서 뭡니까? 데오빌로라는 뜻이 성경에 딱 한 두어 번밖에 안 나와요. 그죠? 누가복음 일 장 삼 절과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오는데, 사실은 데오빌로란 말을 사용을 안 해서 그렇지 데오빌로란 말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뭐라고 합니까? 디모데, 니고데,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사도 바울이 뭐랍니까? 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자, 사랑하는이 나옵니다. 그죠? 사랑하는. 각하란 얘기야, 각하. 그죠? 크라스토스, 그죠? 사랑하는 자, 그죠? 또, 사랑하는 자들이요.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옵니까? 그죠? 에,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게 다 데오빌로야. 다 데오빌로. 사실은. 그죠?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를 데오빌로라고 함-, 데오빌로라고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너희라는 단어, 이 너희가 이 휘마스가 됐던 휘민이 됐던, 어? 또 휘메이스가 됐던, 이 당신들 휘메이스가 됐던, 또 휘오데시아가 됐던, 헬라어로 맞습니다. 그죠? 그 모든 것을 통칭해서 뭐라 하냐면 데오빌로로 보는 게 맞습니다. 데오빌로. 그죠? 데오빌로 각하에게, 근데 그들에게, 그러니까 왕적 신분을 가진 자들. 그래서 너희라는 것은 뭡니까? 이제는 이제 여기서 딱 들어가죠. 왕적 신분을 가진 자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그것을 보기를 원하는 겨. 왜? 그 생명이 들어가기를 원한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냐면 그걸 원하는 겨. 그걸 간절히 원하는 겁니다. 그죠? 간절히 원하는 겨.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그죠? 이걸 지우고서 또 보도록 하죠. 그들에게 왕적 신분을 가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너희란 뜻이에요. 너희. 요건 하나님의 생명, 생명을 가진 너희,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면 실제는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서의 한자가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너희, 그죠? 그렇습니다. 그죠? 그들에게 뭘 원하는 게 신령한 은사를, 그죠? 신령한 프뉴마티코스, 티코스, 은사, 카리스마. 그죠? 값없이 무엇인가를 줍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신령한 프뉴마라는 단어를 보면 이 신령한 건 프뉴마예요. 프뉴마. 그죠? 프뉴마는 헬라어로 프뉴마는 뭡니까? 성령이라는 얘기. 성령. 성령. 근데 이 성경은 지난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잘 봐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그냥 아 신령한 은사 그러면 아 하늘로부터 뭔가 뭐 찌릿한 게 오는구나, 아니면 또 뭔가 감동이 오는구나, 이렇게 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신령한 은사, 신령한 이 프뉴마티코스는 프뉴마에서 왔단 말이에요. 생명에서 왔습니다. 그죠? 생명. 생명에서 온 거예요. 그죠? 그럼 성령 하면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라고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생각해요. 그게 맞습니다. 틀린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성령은 우리가 성령 이렇게 읽을 것이 아니라 하기오스 프뉴마. 자, 하기오스 프뉴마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그죠? 하기오스. 하기오스란 말은 거룩한, 거룩한이라는 뜻이에요. 거룩한. 거룩한. 자, 굉장히 하나님이 거룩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니 성도들도 거룩한겨. 자, 여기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너희가 거룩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거룩한 생명. 자, 목숨 이렇게 됩니다. 그죠? 목숨. 자, 생명은 조에, 목숨은 푸시케인데, 자, 생명이 됐든 목숨이 됐든 거룩한겨. 자, 거룩한 이는 딱 한 분이지 않습니까? 누구요? 하나님이지 뭐, 그죠? 그러니까 너희를, 너희에게 어떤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려고 하는 게 하나님은. 자, 그러니까 뭘 나눠줍니까? 여기서 딱 나오죠. 거룩한 생명을 나눠준다는 게. 그것도 어떻게 해요? 커져. 값없이. 그죠? 하나님을 그냥 우리가 알려고 하면 그것이 고마운 게 하나님은. 그것이 너무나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고마워갖고 그 간절한 마음을, 그 간절한 마음에 뭘 가진 거예요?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너희에게 ὑμῖν, 그죠? 너희에게, 그죠? 너희에게 나누어주다. μεταδίδωμαι, 그죠? 선한 일로 구제하다. 선한 일, 그죠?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선한 일이 있을까? 여기에 나오는 그 내용이 보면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 어, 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이 장 팔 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그죠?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 자, 하나님의 복음이죠. 복음, 그죠? 복음. 복음.
뭡니까? 하나님의 복음은 곧 뭡니까? 진리요, 진리. 이 진리. 영생하도록 도와주는 거, 그죠? 도와준단 말이에요. 도와. 도와주는, 그죠? 도와주는 것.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죠? 영생하도록 도와주는 것. 이 복음은 복음뿐 아니라, 복음, 복음뿐만이 아니라는 게, 그죠? 자, 목숨까지도, 그죠? 목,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하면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자, 여기서 너희가 나옵니다. 너희, 그죠? 너희도 뭐냐면 휘민이요, 휘민. 휘민. 네? 그걸 기뻐한다는 게 하나님은, 그죠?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하나. 그러니까 결국은 뭡니까? 신령한 은사는 어떤 찌릿하거나 또 어떤 그 뭐 감동 이런 것이 아니라 신령한 은사라는 건 하나님의 생명을 나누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나누어 주다, 그죠? 물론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메타디도미, 예? 구제하다는 얘기, 구제하다, 그죠? 구제하는 거예요. 구제하는 건 뭡니까? 어려운 사람들에게 구제의 손길을 베푼단 말이에요. 그죠? 뭘 줍니까? 뭐 먹을 것도 줄 수도 있겠지, 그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뭘 주기로 하죠? 떡과 포도주를 준단 말이에요. 떡과 포도주, 그죠? 하나님께서 최고로 아끼는 거, 그죠? 최고로 아끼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자기 생명. 그것을 나눠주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죠? 그것으로 구제하는 거예요. 구제하다. 그죠? 자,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 하나님의 복음과 푸시케, 하나님의 목숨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죠? 굉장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래서 휘마스, 너희를 견고하게 하다. 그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우다. 스테리조, 여기, 여기 써놨는데 스테리조라는 그 헬라어는 뭡니까? 히스테미에서 왔어요. 그래서 세우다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견고하게 완성시키다. 그죠? 자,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의 생명, 생명으로 견고하게 세우다. 그죠? 어디다 세울까요? 자, 복음이죠, 복음. 복음. 복음은 어디서 왔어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의해서 증거된, 증거된 말씀이죠, 말씀. 그죠? 말씀. 자, 복음이 그러죠, 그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증거된 말씀. 자, 이 예수의 터, 그 터 위에 세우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죠?
이거를 이제 그 다 찾으려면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하고, 어? 여러분들이 내가 뭐 일일이 다 가르쳐준다 해서 배우는 것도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스스로 찾아봐야 돼. 스스로 적고 찾아보고 알아보고 그랬을 때 내가 설명을 잘못하니까 대신에 복음만 간단하게 간단하게 가르쳐줘도 본인들이 조금만, 아주 조금 뭐 헬라어를 몰라도 됩니다. 그죠? 그러나 그 의미가, 그 의미에 대해서만 조금만 이해를 하면 성경은 아주 쉽습니다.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고 금방 알아들을 수 있는 게. 그런데 대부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아유, 난 못해요. 아유, 그냥 가는 거지 뭐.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죠? 절대 구원에 이룰 수 없습니다. 절대 못 이룹니다. 그죠? 신앙생활 아무리 오래 한다 해도 구원에 이르, 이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알아야 돼요. 아는 게 뭡니까? 영생이요. 아는 게 구원이야. 어? 소테리아 구원. 소조 구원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죠? 어쨌든 간에 이 비밀에 붙여진 이 복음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찾아낼 때 정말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이제 그 표적을, 표적을 향해서 정확하게 가는 거예요. 그죠? 어? 하마르티아에서 그 벗어난, 죄에서 벗어난 하마르티아, 죄에서 벗어났는데 그 과녁이 비껴가는데 그것이 이제 바로 잡아지는 게 그 화살이 하나님께로 바로 향해서 갑니다. 그죠? 이걸 회개하다 돌이키다 이렇게 합니다. 그죠? 이게 돌이키는 게 이게 하나님께로 화살의 방향이 하나님께로 향해서 정확하게 일직선으로 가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된다 이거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조금만, 조금 아주 조금만 하면 됩니다. 그죠? 뭐 헬라어를 뭐 일일이 다 알아서 하는 것보다는 어려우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아하 그렇구나. 너희라는 단어는 뭡니까? 어? 휘마스나 휘민이나 또는 뭐 휘메이스나 또는 히오데시아나 이런 의미가 전부 다 아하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구나, 어? 데오빌로들이구나, 이 정도로만 안다고 할지라도 엄청나게 많이 하는 거예요. 그죠? 한, 어? 한 달에 하나씩만 알면 일 년이면 열두 개예요. 열두 개. 그죠? 십 년이면 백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다, 어? 그대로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 있고 깨닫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완성이요. 완성. 마치도록 하겠습니다.